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요, 요거 이제 국물떡볶이 밀키트인데요. 그 밀키트에 어묵하고 요거 라면 사리 넣고, 또 보시면 여기, 예, 여기 삶은 계란까지 제가 직접 삶아서 더, 더 이제 추가로 넣었습니다. 예. 오늘도 정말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썸네일 됐고요. 예, 채팅 켜고, 예, 먹겠습니다. 예, 간지럽네. 일단은 떡볶이니까, 예, 떡부터. 예. <laughs> 귀여워요. 음. 역시 이제 좀 그 쫄깃쫄깃한 건 역시 밀떡이, 예. 이제 어묵하고 같이. 어, 또 방금 끓인 거라, 오, 입술이, 예, 뜨겁네요. 예. 또 면사리도. 예. 어, 삼 일 단식이요? 야, 어, 그게 가능해요? 하루면은 뭐 모르는데, 어, 삼 일이면은 어. 음. 저희 좋대요. 저 간헐적 단식이 정말 좋대요. 삼 일까지는 잘 모르겠는데, 음. 어, 단식하는 동안 소화기관도 이제 그동안 고생한 내장들도 쉬게 해주고, 또 단식한 지 열여덟 시간인가? 그 이후부터 이제 좀 그 젊어지는 뭐가 이제 활동을 한대요. 뭐 호르몬이라 해야 되나? 간헐적 단식이 진짜 좋대요. 예, 그래서 저도 이제 뭐 가끔씩 하거든요. 가끔씩 열여덟 시간 정도? 아니면 이십사 시간 이렇게 하거든요. 그렇게 이제 자기 관리 해야죠, 그죠? 예. 건강, 건강하게 살려면. <laughs> 아, 근데 삼 일 동안이면은, 야, 삼 일 동안은 물만 먹는 건가요? 물만? 삼 일은 좀 쉽지 않겠는데? 하루면 몰라도. 그래서 막 그전에 막 뭐 과민성 장증후군 뭐 이런 거면 이제 병원 가면 또 하루 막 단식하잖아요. 딱 그런 게 다 그런 이유인가 봐요. 카누면 커피 말하는 건가? 음. 커피 먹어도 되나? 단식에 커피 먹어도 되나요? 물, 물하고 물만 먹으라는데? 간헐적 단식하고 또 삼 일은 또 모르니까. 음. 어우, 맛있다. 아, 괜찮대요. 아, 쓴바귀는 많고요. 아, 저도 그래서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, 어, 한 열여덟 시간 아니면 뭐 이십사 시간 정도 이렇게, 어, 하는 것 같아요. 한 달에 한 번 정도. 또, 예, 계란, 계란도. 예. 하여튼, 어, 관리하는 모습, 예, 보기 좋네요. 예. 아, 장기현님 반갑습니다. 어서 오시고요. 예. 뼈 아, 그죠. 예, 떡볶이. 예, 순대도 맛있고. 음. 뭐냐?
계란, 예. 그럼 삼 일 동안 그 단식하고 단식 끝나면은 뭐 미음 먹나? 미음? 죽 끓여 먹나? 아, 그래요? 음. 아까, 아까 그 제가 이제 평소에 그 리니지 M을 이제 자동 돌려놓거든요. 아, 그 뭐 불법적인 프로그램, 프로그램이 아니고 게임사에 이제 자동 사냥 이거 틀어놓는데, 아, 어, 엊그제부터 계속 어떤 사람 자꾸 나 죽이더라고요. 막피 막피. 아, 짜증나는데. 아까 낮에도 또 와서 죽이더라고. 그리고 뭐 다른 던전에 가면은 또 그걸 또 쫓아와요. 야, 여기 있다가 여기로 도망가면 또 쫓아오고 막 그러고. 어제부터 계속 그러더라고. 어제 그제부터.
제가 이제 처음으로 이제 전체 창 <laughs> 채팅을 쳤어요. 아, 좀 그만 좀 죽이라고 왜 그러냐고. 그러니까 자기가 뭐, 어? 요 며칠 뭐 작업장 캐릭만 뭐 몇 명 죽였다 막 이렇게 마, 마, 말을 하더라고요. 그래갖고 아, 난 작업장도 아니고 혼자다. 그리고 음? 돌리는 것도 그냥 집에 노는 폰, 어, 하나 있어가지고 그걸로 돌리는 거다. 막 이렇게는 아, 뭐 자기는 그냥 뭐 어차피 뭐 계정 뭐 바꿀 거라고 막 뭐라 뭐라 하더라고요. 그래갖고 저도 이제 어, 막 싸우진 않고 그냥 어, 아, 그럼 와서 죽여라. <laughs> 막 하니까 또 어떤 애가 또 전체 채팅창에 너무 시끄럽대요 제가. 예. 그래서 나한테 또 시비를 걸더라고. 그래갖고 나는 너도 알아 어디다. 음. 둘 다 오더라고요. <laughs> 또 나 죽이더라고. 근데 그러는 과정에, 음, 다른 유저분들이 저한테 귓말 보내가지고 어디냐고 자기네가 죽여준다고 <laughs> 가지고 막 걔 죽여줬어. 근데 알고 보니까 저한테 그 시끄럽다고, 예, 그러니까 저를 막피한 애 말고 그 채팅창을 보고 저한테 시끄럽다고 시비 걸던 애도 둘이 같은 편. 예. 걔네가 좀 막피로 좀 이제 최근에, 예, 좀 막피를 많이 했나봐요. 적이 좀 많나봐. 저한테 시비 걸던 애는 걔는 뭐 계정을 바꿀 건 아닌지, 예, 한 두 번, 나 한 번 죽이고, 그리고 그다음에 다른 유저들한테 몇 번 죽더니 도망가고, 다른 애 걔는, 어, 나한테 뭐 귓말 걸더니 이제 안 죽이겠대요. 그래갖고 알았다고 했는데 좀 내가 막 죽을 만큼 죽었으니까 이제 나는 이제 그만 좀 건드려 달라 부탁한다. 응? 다른 작업장 캐릭터를 어? 잡아달라. 그러니까 오케이 이러더니 또 좀 이따가 또 죽이더라고. 내가 없는 줄 알고 옆에. 아, 오늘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계속 계속 그랬네요. 응. 어. 일면식도 없는 유저분들이, 예. <laughs> 도와준 게 너무 웃겼어요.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뭐 무과금 유저고 캐릭터도 뭐 약하니까 채팅으로만 그냥, 어, 빠, 빨리 와서 죽이라고. 어. 그런 다음에 이제 오면은 또 뛰고 <laughs> 오면은 뛰고 못 잡냐고 나 잡아보라고 그러고.
아까 좀 웃겼는데 지금은 이제 또 안 당하네. 이렇게 보니까. 음. 어, 땀난다. 하여튼 그 뭐지? 살은 어, 뭐 다이어트도 굉장히 중요한데 애초에 막, 응? 초고도 비만 아니면 뭐 막 그렇게, 어, 찌지 않도록, 어, 평소에 관리해야죠, 그죠? 어, 서우 아범님 반갑습니다. 음, 자기 건강을 위해서도 진짜 무슨 뭐 정말 무슨 질병 뭐 이런 것 때문에 아니면은 뭐 이렇게, 어, 뭐 뭐를 치료받는데 그거에 대한 부작용, 잠, 잠시만요. 그냥 부작용 뭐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자기가 관리를 먹는 거 관리 안 해서 찐 거면 그거는 좀, 음, 그건 좀 그렇죠. 음. 아, 밀키트, 밀키트. 음. 아, 당근이 오늘 비 많이 왔는데도 덥네요. 예, 지금도 더워요. 지금 에어컨 켰는데도. 하여튼 뭐 맛있네요. 예.
어, 그래요? 어, 여기. 또 얼굴로 방송한 사람인데. <laughs> 슬슬 좀 배부르네요. 어우, 까르릉님이 예. 뭐, 어, 에드벌룬이고요. 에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. 우마이는 무슨 뜻이죠? 아, 예. 맛있어요? <laughs> 아, 근데 제가 면치기는 좀 잘 안 하는 편이라. 예. 하여튼 어, 배부르다. 내일도 비 온답니다, 여러분들. 근데 오늘보다는 안 오겠죠? 어, 배부르다. 오늘은 여기까지 먹는 걸로. 예. 배가 불러가지고. 어, 예. 그렇게도 라볶이 좋죠. 예, 맛있어요. 예, 오늘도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구독.